여러분들 안녕, 유닝이냥이에요. 오늘은 처음으로 비누계를 해볼게요. 할머니 방에서 몰래까지는 아닌데 그냥 해보는 거라서 살짝 조용히 할게요. 할머니에게 혼나니까 물은 여기까지. 자, 비누가 이거밖에 없어. 왜 머리카락 머리카락 떼주고 버려! 아니, 할머니 집에 비누가 되게 많았었는데 다 어디 갔지? 아, 여러분, 그리고 저 요즘 따라 막 구독자가 팍팍 내려가네요. 내 구독자들 다 어디 간겨? 지금 화장실이라서 한 손은 핸드폰 들고 한 손은 지금 비누 만지고 있어가지고 찍기가 너무 어려운데요? 그리고 거품이 너무 잘 안 나요. 이거 어떡해? 여러분들 이거 어떡해요? 이거 쇼츠로 올려야 되는데? 긴 영상 되겠네 이걸. 어쩔 수 없이 샴푸 한번 짜겠습니다. 어우, 뭐야, 안 짜졌어. 짜서 검은색 샴푸입니다. 이렇게 좀 거품 나는 걸 말했는데. 여러분들, 제가 요즘 왜 영상 안 올리는지 알아요? 구구나이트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실사판으로 만들고 있거든요. 그거 올리려고 요즘 그거 만들고 있어요. 나중에 그 영상 올리면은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 여러분, 그리고 저 손 안 보이죠? 너무 빨라서. 슉. 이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? 이거 뿡. 이거 이러다가 변기로 들어가면 진짜 큰일 나는 건데 정말. 아니, 그리고 요즘 비누 왜 이렇게 거품이 잘 안 나요? 이거 저번에 우유 비누인가? 그거였는데. 나중에 이거 손이나 씻어야겠어요. 아 맞다, 저 그리고 그 되게 꼬질꼬질한 말랑이인데 바로 가져올게요. 뿅! 이거 복숭아 말랑인데 되게 꼬질꼬질해요. 씻겨주겠습니다. 엥, 너무 꼬질꼬질해. 이거 뭔지 봐봐요. 근데 여러분들 이게 카메라가 되게 안 좋아요. 이게 실물로 보면은 컬러가 더 예뻐요. 이게. 짜잔. 느낌 너무 좋아요. 어, 뭐야? 터졌어? 아, 잠깐 이상한 소리 났어요.
어머, 벌써 삼 분이나 찍었네. 쓸데없는 거 하다가 벌써 삼 분이나 날렸어요. 어쨌든 복숭아 씻기하고 비누계는 오늘 여기에서 멈추고요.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